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식닥터 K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에코프로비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텐데, 에코프로비엠 주주분들 일단 너무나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요. 물론 고점 대비해서 아직은 많은 상승을 여전히 계속을 해야 되는 상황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추세를 완전히 돌렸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저는 유의미하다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추세가 이어진다라고 하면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 투자 포인트 몇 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내용들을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 마음에 드신다라고 하시면은 영상 쭉 보신 다음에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위에 있는 번호, 이 번호에다가 여러분들이 이따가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마음에 든다라고 하시면은 BM이라고 연락 한 통씩 보내주시면 제가 말씀드린 이런 내용들 에코프로비엠 뿐만 아니라 2차전지에 대한 방향성 종목들 쭉 제가 설명을 실시간으로 대응을 도와드리고 브리핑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저희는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요 내용 이제 제가 설명드린 내용들 쭉 들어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라고 하시면은 이제 구독이랑 문자 한 통씩만 보내주셔서 혜택 받아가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일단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좋아요 한 번씩만 먼저 눌러주시길 바라도록 할게요. 요거 한번 부탁드릴게요. 그러면은 지금 에코프로비엠 얘가 지금 올라가고 있는 원인을 보시게 되면은 미국이랑 중국이랑 무역 분쟁을 하면서 미국이 관세 때린다, 중국은 수출 통제한다, 이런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배터리 산업의 아킬레스건이라고 불리는 중국은 이제 광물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흑연의 뭐 97%가량을 중국에서 생산을 하고 있고, 리튬도 거의 공급 자체를 중국에서 이제 광물을 캐오고 있기 때문에 얘네들이 수출을 통제한다라고 하면은 배터리 산업 자체가 근간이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리튬을 수출을 통제한다. 그럼 리튬 가격이 상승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공급망이 한국은 없는 건 아니지만 이제 수출을 통제한다는 것 자체가 뭐 미국을 겨냥한 거겠지만 우리는 리튬에 대한 가격이 상승을 함으로써 이어질 수 있는 포인트들을 우리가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근데 뭐 여러 가지로 미국이 이러면은 뭐 보편적인 관세를 더 많이 강하게 때리고 하다 보면은 제조업에 대한 우려감, 그리고 이제 이 원자재가 사실은 반도체도 들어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우려감으로 반도체 산업도 조금 밀리는 경우도 살짝 보여지긴 했는데, 우리가 이제 여기서 그냥 우려감에 대한 포인트보다는 리튬 가격이 상승을 한다는 거는 결과적으로는 2차전지를 만드는 2차전지 소재주들, 이 소재주들한테는 오히려 영업이익 측면에선 증가가 될 수가 있습니다. 쉽게 설명을 드리면 이게 왜 영업이익이 좋아지느냐, 2차전지 소재, 양극재를 만드는데 리튬 가격이 굉장히 고부가가치로 많이 들어가는데 가격을 성장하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로 이어집니다. 근데 리튬 가격이 올라가면은 이 양극재를 좀 더 비싸게 팔 수가 있고, 그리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2차전지 소재 같은 경우에는 리튬을 많이 사들여야겠죠. 그러면 재고자산으로 리튬을 많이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대부분입니다. 근데 우리도 과거랑 최근이죠. 삼성전자가 레거시 반도체 가격이 하락을 하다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이게 재고자산 평가 손실이 재무제표로 적용이 되면서 영업이익의 적자로 전환이 되고 어닝 쇼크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레거시가 6개월 내내 상승을 하다 보니까 삼성전자는 매출에 대한 성장도 있지만 이 레거시 가격이 상승을 하면서 한번 꺾였던 영업이익이 플러스로 다시 전환되면서 그냥 재고자산에 대한 가치가 올라가면은, 예를 들면 내가 가지고 있는 재고가 1조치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게 가격이 올라서 1조 5천억이 됐어요. 그러면 이 5천억이 영업이익의 플러스로 된다는 겁니다. 요것 때문에 추가적으로 삼성전자도 영업이익이 어닝 서프라이즈가 만들어지면서 좋은 소식이 만들어졌죠. 요거랑 똑같은 맥락으로 리튬을 미리 가지고 있는데 가격이 엄청나게 저렴할 때 톤당 75달러 뭐 요럴 때 리튬을 쭉 샀다가 수출 통제를 통해서 가격이 막 리튬 가격이 막 올라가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은 뭐 100달러까지 올라갔다라고 치면은 이제 톤당 75달러였던 리튬이 톤당 100달러로 올라가면은 여기에 대한 차익만큼 플러스로 영업이익으로 찍힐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동안에는 2차전지가 실적이 안 찍히고 영업이익이 막 안 좋게 나오다 보니까 수익성이 떨어진다라는 얘기 때문에 주가가 많이 이렇게 하락을 했습니다. 근데 2차전지가 완전히 끝난 산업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무도 없겠지만, 그럼에도 지금 당장 실적이 안 찍히니까 요런 흐름이 만들어질 수가 있었는데, 반대로 지금은 리튬 가격이 상승을 한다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적어도 4분기에 대한 실적은 우리가 잘 나오지 않을까? 그러면 연말까지 우리가 주가를 한번 기대해보자 라고 하면서 매수 심리가 계속 쏠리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에 끝나는 게 아닙니다. 투자 포인트가 몇 가지가 있다 말씀드렸죠. 여기서 주가가 그 기대감 때문에 추세를 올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수급을 보시게 되면 최근 들어서 기관이랑 외국인이 급하게 매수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요게 진짜 매수가 아니라 공매도에 대한 숏 커버링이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L&F보다 에코프로비엠이 더 강한 시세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왜 그런가 하면은 공매도가 가장 많은 종목이 바로 에코프로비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공매도가 전부 다 숏 커버로 들어간다 라고 하면은 얘가 가장 많이 매수 자금이 들어올 거예요, 얘네들이. 그러면은 얘네들이 숏 커버 때문에 매수를 치고 있는 건데, 요 수급을 보면서 기관이랑 외국인이 매수를 하네 라고 하면서 들어오는 개인들에 대한 패시브 자금도 이쪽으로 쏠리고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거래량이 좀 많이 터지면서 이제는 우리가 조금은 조심해야 되는 구간이 만들어지고 있긴 하지만 윗꼬리를 달지 않고 잘 마무리가 된다 라고 하면은 여기 있는 악성 매물까지도 지금 소화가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매수에 대한 사이클이 굉장히 강하게 되는 거고, 그리고 고객 예탁금이 지금 굉장히 많이 쌓여 있기 때문에 모멘텀만 확실하다라고 하면은 수급 쏠림 현상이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애들도 그냥 진짜로 한 번에 뚫을 수 있을 정도에 대한 예탁금이 쌓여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위에서 2차전지를 잘못 샀다가 이제 와서 추가 매수를 한 번씩만 한다 하더라도 여기 있는 매물들을 제가 봤을 때 그냥 소화합니다.
그리고 장기 이평선은 이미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이제 오랜 기간 동안 꾸준하게 평단가를 관리하신 분들은 이미 수익 구간으로 돌아가신 분들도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은 우리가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고 완전하게 추세를 돌렸기 때문에 여기 라인만 우리가 박스권을 잘 돌파한다. 그래서 20만 원을 뚫는다라고 하면은 제가 봤을 때는 그냥 one way로 30만 원까지도 갑니다. 물론 너무 가파르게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투자 주의 걸리고 이제 경고 걸리고 위험 걸리고 단일가 매매 뭐 이렇게 되다 보니까 요거 딱지 요렇게 걸리면 요거 푸는데 한 달 걸려요. 그러면 한 달 내내 조정받다가 시장에 대한 관심도 다 빠지고 그러면 두 달, 세 달은 또 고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보유자분들의 평단 관리를 지금 뭐 미리 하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하지만 아직도 못 하셨다라고 하시면은 지금부터라도 제가 말씀드리는 타점 요런 것들을 참고하셔서 신규 진입을 하라고 말씀을 드릴 때 추가 매수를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보유자분들은 이제 추가 매수까지 하신 다음에 아니면 바닥에서 최근에 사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리는 매도 타점 요걸 통해서 또 두세 달 고생 안 하게 그런 자리를 잘 체크를 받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에코프로비엠은 이제 공매도에 대한 숏커버링이 얼만큼 진행이 될 건지 그 수치도 제가 계속해서 브리핑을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수급에 따라서 어느 정도가 지금 FOMO인지, FOMO가 이어지면 어디까지 올라갈 수가 있는지 적정 주가를 계산하는 것들, 그리고 리튬 가격이 상승하면은 얘가 실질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수익, 그러면 4분기에 대한 영업이익은 얼만큼 플러스가 될 건지 이런 것들을 저는 계속해서 관리해드리고 계산해드릴 거기 때문에 혼자서 어렵게 하면서 이런 디테일한 부분 체크하는 거 당연히 어렵습니다. 어려운 거를 해드리는 게 전문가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제가 해드릴 거라서 혼자서 하지 마시고 위에 있는 번호에다가 여러분들이 BM이라고만 연락을 주시면 여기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도 쭉 다 무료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소통방을 통해서 여기에 대한 종목에 대한 타점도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 이제 2차전지에 대한 사이클이 좀 좋게 이어지고 있다 보니까 에코프로비엠 뿐만 아니라 제가 최근에는 L&F를 해가지고 수익을 정말 많이 만들어 드렸습니다. 누적 수익이 한 270% 만들어 드렸는데 여기에 대한 후속주들 이런 것들도 제가 바로바로 체크를 드리면서 요거 대응하면서 시간이 걸린다라고 하면 다른 걸로 수익을 만들어 놓고, 그리고 나서 요거 수익 나니까 요거를 좀 더 적극적으로 대응할 수 있고, 요런 식으로 좀 잡아 드릴 거라서 완전히 고점에 물리신 분들도 지금 구간에서 저랑 같이 대응하면 저는 탈출도 가능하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여러 가지 대응 방법이 있겠지만 거기에 포지션에 맞게끔 제가 다 체크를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위에 있는 번호에다가 10초만 투자하셔서 BM이라고 한 번씩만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구독자 이벤트이기 때문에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고 소통방까지 오셔서 이제는 어렵지 않게 정말 마음 편하게 매매하시면서 수익을 함께 극대화해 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